신기자의 정치학개론, 오늘은 춘천에서 시작합니다. 여러분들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? 코로나십구 때문에 모두 답답하시죠? 저는 오랜만에 바람 쐬러 나와서, 어, 우리의 인생 이야기를 들어볼 수 있는 수필가 한 분을 배웠습니다. 이용희 수필가인데요. 춘천의 문인협회에 계신 이용희 수필가님 만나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 이용희입니다.
네네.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.
아, 저는 글을 굉장히 쓰기를 좋아해요. 그런데 더 좋아하는 게 한 가지 있어요.
네.
사진을 찍기를 더 좋아하거든요.
아, 네.
그래서 사진하고 글에 미쳐서 요즘은 제 노후를 <laughs> 살아가고 있습니다.
네. 와, 사진까지 모두 예술 분야인데요. 예체능에 이렇게 뭔가 <laughs> 열정이 넘치시는 것 같습니다. 어, 사진은 또 어떻게 시작하시게 됐어요?
사진은 이제 제가 이제 저도 퇴임을 했는데요. 저희 딸이 카메라를 하나 사줬어요.
네네. 네.
퇴임할 때. 그래서 그걸 가지고 그 춘천의 문화원에 사진반이 있어요.
음. 네.
그래서 거기를 나가기 시작을 해서 거기서 공부를 이제 한 거죠.
네.
그래서 지금까지 한 선생님들 한 다섯 분 정도를 계속 이렇게 바꾸면서 그 사진을 계속 찍고 있어요.
네.
그래서 그 문화원, 뭐 복지관 이런 데에서 적을 두고 공부하고 있습니다.
어, 주로 어떤 거를 많이 찍으세요?
그냥 뭐 특별한 주제가 있는 건 아닌데 제가 좋아하는 게 나무예요. 그래서 나무에 대한 사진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.
네. 오, 딱 이 장소하고 어울리는데요. 여기 카페 이름이 그린떼떼인데요. 어, 조경을 전공하신 분이 나무와 꽃들을, 어, 적용해서 플라워 카페로 만드신 곳인데요. 어, 나무 같은 연상이 되기도 합니다. 어, 그럼 글 속에서도 나무나 이런 자연을 많이 소재로 하시나요?
네, 그럼요. 글 속에서도 많이 제가 워낙 또 태생도 시골이고요. 또 그렇기 때문에 거의 자연을 많이 소재로 해요.
네.
그리고 자연하고 사람하고 그 살아가는 관계, 뭐 그런 게 모두 같은 것 같아요.
음.
그 인생의 길, 뭐 아니면 생물의 길 이런 게.
네. 음, 음, 음.
그래서 많은 소재를 사진을 찍으면서 글의 소재를 얻고 글을 쓰면서 사진의 소재도 얻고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.
네, 그러면 책이 점점 더 궁금해지는데요. 책 속에도 사진과 글 같이 다 작업하셨나요?
네, 그렇게 했습니다.
네네. 어, 책을 제가 표지를 보니까, 어, 코스모스가 이렇게 흔들흔들하게 이렇게 피어있는 그런 표지 모습입니다. 두 번 울던 날이라고 돼 있는데요. 어, 안 우실 것 같이 생기셨는데 제목은 두 번 울던 날입니다. 어떤 사연이 들어가 있는 제목일까요?
어, 그러니까 물론 이제 사람이 살아가다 보면 웃을 일도 많지만 저는 이상하게 웃기만 해요, 보통은. 그런데 그 울음이 그 속에 담겨 있는 건 아무도 모르지요.
네.
그래서 두 번 울던 날은 그날 우연히 두 번을 울게 됐어요. 그래서 그날 그 소재를 쓴 겁니다.
네. 네, 어떤 날이었는지 어쩌다가 두 번이나 이게 감동으로 눈물을 흘리는 날도 있고 속상해서 우는 날도 있는데 어떤 울음이었는지 굉장히 궁금해집니다.
네.
어, 관련된 시 한 편을 하나 낭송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예, 제가 수필을 하겠습니다.
아, 예, 네.
네.
수필이기 때문에 아마 단락, 한 단락 정도 들어가겠죠?
네. 저, 네.
네네.
아주 짧게 읽을게요.
네.
어두워지는 저녁이다. 돌아온 남편은 아무 채, 아도, 아는 체도 안 하고 컴퓨터 앞에 앉아 있다. 주방으로 가서 덜그럭덜그럭 하던 남편이 불쑥 내 방으로 들어오며 한마디 던진다. 밥 먹어. 무슨 밥? 미역국 데웠어. 저녁 먹어야지. 사랑을 못 받아 앙탈을 부리며 울었던 나에게 남편이 던진 말이다. 그런데 사랑을 못 드려 울게 한 아버지는 아무 말씀도 없으시다.
네, 이게 어떤 내용인지 요 단락만 봐서는 잘 모르겠어요.
예. 제가 간단히 설명을 할게요.
어떤 사연이에요? 네, 네.
아침에 사진반 수업을 이제 남편이랑 막 가고 있는데 차 안에서 이렇게 내려다 보니까 저같이 조그만 여자하고 큰 여자하고 둘이 막 걸어가는 거예요.
네. 네, 네.
근데 걷는 모습을 보니까 아, 그 여, 작은 여자가 따라가는 게 좀 안쓰럽기도 하고 그래서 여보, 나도 저렇게 막, 막 몸을 휘저으면서 걸어?
음.
이렇게 물어봤더니 대답을 안 해요.
음, 네.
근데 갑자기 그 말을 하면서 아, 나 어릴 때 아버지가 너는 조그만 게 왜 이렇게 몸을 막 휘저으면서 걷니? 막 이랬거든요.
음, 네.
그래서 아버지 생각이 막 나는 거예요. 그래서 이미 돌아가신 아버지지만 그 아버지가 나를 예뻐했던 그때 그런 걸 생각하면서 눈물을 한참 울었어요.
네.
그리고 이제 수업이 끝나고 집에 오는데 점심을 먹어야 되는 거예요.
네.
그래서 어느 짜장면 집에 가기로 했는데 남편하고 어떤 다툼이 있었어요.
네.
그래갖고 그날 이제 또 그 싸움이 끝난 다음에 이제 저희 남편하고 아, 난 이제 이혼까지 해야 되겠어 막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 집에 와서 밥을 차려주면서 밥 먹어 이러는데 갑자기 울어 또 울은 거예요.
음. 아. 네.
그래서 <laughs> 아침엔 아버지 때문에 울고 저녁엔 남편 때문에 울고 이러면서 예, 오늘은 이렇게 두 번이나 울었구나 남자 때문에.
<laughs> 음, 음, 음. 네, 네, 네. <laughs> 이 두 남자분이 또 눈물을 흘리게 하셨군요.
<laughs> 그렇습니다. 네.
아버지라는 분은 참 우리가 생각할 때 어머니와는 또 다른 정을 느끼게 하는 것 같아요.
예.
어머니를 생각하면 애틋하고 마음 아프고 쓰리고 뭐 이런 음, 같은 동성으로서의 느끼는 감정들이 있다면 아버지하고 느끼는 부성애는 또 다른 느낌인 것 같아요.
네.
어떠세요?
네, 물론 그렇죠. 근데 저는 막내딸이라서 그런지 아버지에 대한 사랑이 굉장히 더 컸어요. 그래서 제가 어릴 때 아버지가 이제 일찍 실직을 하시고 나서 저를 굉장히 예뻐하셔서 이제 머리도 맨날 따주시고 하여튼 그 작은 손일 일을 다 아버지가 해주셨어요.
음. 네. 음. 네.
그래서 아버지에 대한 사랑 때문에 지금도 그렇게 생각하면 눈물이 나요. 아, 못 갚아드렸기 때문에. <laughs>
어, 아, 이런, 이런 정들 누구나 다 가지고 계실 거예요. 부모님에 대한 사랑과 추억은 아무리 되씹어도 네, 늘 마음 한구석이 쓰리고 아릿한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또 다른 책 한 권을 보여주시고 계시는데 이건 어떤 책인가요?
이거는 제가 이제 금년에 시현실이라는 잡지에 저기 신인상 등단을 했어요.
네네. 아, 축하드립니다.
그래서 시인이 됐어요.
네.
제가 몇 년 전에는 아동문학 신인문학상을 타가지고 아동문학가가 됐고요.
네. 네네. 네.
지금은 이제 올해는 또 시인이 돼서 제가 이 책을 가지고 나와봤습니다.
네. 아. 어, 이분 제가 궁금해져서 자, 원래 약력 안 읽거든요. 약력 좀 볼게요. 수필문, 월간 수필문학의 아름다운 찰나의 시간으로 등단하셨고요. 그러네요. 아동문학, 강원 아동문학 제일 회 신인 작품상으로 아동문학도 등단하셨어요. 올해 시현실 신인상으로 등단도 하셨고요. 뭐 모든 문학을 다 섭렵하고 계시는데요. 야, 이거 쉽지 않거든요. 시 쓰는 사람이 산문 쓰기 어렵고 산문 쓰는 사람이 함축된 시를 쓰는 게 굉장히 쉽지 않은데 어떻게 이렇게 다방면으로 손을 이렇게 쓰셨을까요?
제가 욕심이 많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시조 시인도 해볼까 하는데 자꾸 사람들이 아 시나 시조나 똑같아 막 이러거든요.
네, 네.
그래도 아직도 욕심은 있어요. 그리고 소설 부분에도 조금 손을 대보고 싶은 게 아동문학 쪽에 제가 동화로 상을 탔거든요. 그래서 동화를 하다 보니까 소설도 하면 될 것 같아요.
네.
그래서 아 소설도 한 편 써봐야지 아직 꿈을 꾸고 있습니다.
어, 정말 넘치는 열정입니다. 저 소설 쓰려고 일 년 동안 벼렸는데요. 한 글자 쓰고 간뒀거든요. 대단하신 것 같아요. 어떻게 그렇게 다양한 글 솜씨가 있으신지 부럽기만 합니다. 어, 시현실에는 어떤 작품으로 그러면은 등단하신 걸까요?
거기 여기 작품 다섯 개를 냈어요.
네.
근데 이제 그 중에 하나 소개해드려도 될까요?
네네네. 네, 그러시죠.
이거 조금 길은데 괜찮을지 모르겠는데.
네.
이게 압화라는 이제 압화 제목이 압화인데 이건 이제 그 압화된 그 꽃을 보면서 저 자신을 생각한 거예요.
네. 네.
그래서 제가 짧게 읽겠습니다. 빨간 피톨이 뭉개진 꽃잎처럼 흩어진다. 액자에 걸려있는 압화 한 점. 그 비톨 하나 깨어나 몸을 비튼다. 가만히 귀 대어 보니 울음소리 들린다. 액자를 내려놓고 사방에 박힌 못 하나씩을 뺀다. 너를 달래려고 손톱으로 가만가만 부착된 종이를 뜯는다.
시약에 못 견딘 구멍에서 피어오르는 연기를 한숨으로 후후 불어 피톨 하나 창호지 갈피에 다시 넣고 꼭꼭 누른다. 드볼작의 신세계가 연주되는 아침, 압화 한 잎 액자에 걸어두고 새 잎 마중하러 나선다. 창으로 내어다 보이는 한 점의 풀잎, 어느새 꽃이 되어 빨갛게 웃는다. 압화가 숨을 고르는 봄이 하늘 가운데에서 날고 있다.
와, 참 대단한, 대단하세요. 이렇게 시에다가 꽃을 예, 예, 비유해서 어, 이야기를 나누셨는데요.
네.
아, 참 더 듣고 싶은 이야기가 너무 무궁무진하신 분입니다. 그러나 시간이 다 돼서 너무나 아쉽네요. 다음에 또 뵙도록 하고요. 인사 나눠야 되겠습니다.
네.
신기자의 정치학개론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
네, 감사했습니다.
구독, 좋아요 부탁합니다.